평생 같이 먹고 사는 거. 가게 미용실에 부담 없이 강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장소 제공. 물망에 오른 사람 몇 분 계세요. 그분들하고 나중에 할 거예요. 꼭 할 거예요. SNS 잘 올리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의자가, 자, 이렇게 이제 단발이 이렇게 있죠. 근데 이제 이 단발이라는 개념이 사실 가장 예쁜 단발은 길이가 어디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턱선.
가장 턱선이라는 개념보다는 사실 우리가 가장 고민하는 게 단발을 도대체 자를 때 이 뒷머리를 도대체 어디까지 자를까? 그 고민 해본 적이 없어요?
있으면 짧은 거는 two finger 정도?
가장 예쁜 거는요, one finger, two finger.
네, two finger 정도는
One finger나 two finger예요. 짧으면 짧을수록 예뻐요.
음,
짧으면 짧을수록 예쁘고요. Two finger, three finger를 하시면은요, 머리가 뻗칠 수 있을 확률이 높아요.
맞아요.
어깨선이 닿기 때문에 three finger 정도는 뻗칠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Two finger가 그래도 가장 예뻐요.
지금
자, 그래서 첫 번째 two finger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커트를 이렇게 진행합니다. 두 번째 커트를 할 때는요. 두 번째 커트를 할 때는 제가 몸이 이동해서 똑같이 이렇게 커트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요? 100% 귀 파먹습니다. 몸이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포지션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빗질을 똑같이 이동해서 빗질을 해요. 그리고 나서요, 손가락을 틀어버려요. 요걸 우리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평면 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빗질은 똑같이 해요. 빗질은 똑같이 하는데요. 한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틀어버려요. 그러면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이 굉장히 길어져요, 안 길어져요?
길어져요.
길어지죠? 아, 그럴 바에는 길어지게 하려면 차라리 왜 이렇게 하지? 왜 이렇게 하지? 빗질한 상태에서 왜 틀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내려서 빗질을 한 상태에서 트는 거는요, 뭐예요? One length예요.
One length. 근데 내가 직접 뒤로 빗질하는 건 얘는 뭐예요? 리버스예요. 층이 벌써 생기는 거예요. 자, 빗질을 한 상태에서 내가 트는 거는요, 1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에요. 근데 내가 처음부터 빗질을 한 상태에 얘는요, 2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에요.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빗질을 뒤로 리버스 방향으로 빗질을 하면은요, 똑같이 머리가 길어지는데 뒤로 빗질하는 건 층이 생겨요. 레이어가 생겨요. 하지만 빗질을 한 상태에서 내가 빗질한 상태에서 손가락만 트는 거는요, 레이어가 안 생깁니다. One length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빗질한 상태에서요, 손가락만 트세요. 이렇게. 빗질한 상태에서요, 손가락만 트세요. 빗질한 상태에서요, 손가락만 트세요. 이렇게. 자, 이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을 길게 잘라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귀를 안 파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귀를 안 파먹게 하기 위해서. 현저하게 양쪽에 있는 머리가 길고 가운데 있는 머리가 현저하게 짧죠? 그쵸? 너무 길다 싶으면 다시 한번 커팅. checking을 좀 많이 하세요. 커트는 뭐예요? 모발은 하나의 점이죠? 빗질 하나의 선이에요. 선을 여러 번 많이 하시면 할수록 선은 깨끗해져요. 머리카락 하나의 점을 여러 개 모아서 선 만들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을, 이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의 기준이 거의 비슷하게 만드셔야 돼요. 왜 만들어야 돼요? 비슷하게 만들어야지 사이드에 있는 머리가 대칭이 나와요. 얘가 이제 기준선이 돼요. 얘가 기준선이 되는 게 아니고요. 얘가 기준선이 돼요. 그래서 얘를 대칭을 잘 맞춰야지 나중에 사이드를 자를 때 얘하고 대칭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nape에서는요. Nape 처음 시작할 때는 고정 디자인. 내가 포지션이 몸이 움직이지 않아요. 몸이 움직이지 않고 고정 디자인이요. 두 번째 자를 때는요. 다 내리세요. 미드 존에 있는 머리카락을 다 내려요. 1차 가이드선에 underzone을 해서 기준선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요. 두 번째 자를 때는 그냥 뭐예요? 1차 가이드선에 맞게끔 그냥 이동 디자인으로 커트 진행합니다. 이동 디자인으로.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수평을 갈 건지 전대각을 갈 건지 후대각을 갈 건지 내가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전대각을 갈 것이냐, 전대각을 갈 것이냐, 수평을 갈 것이냐.
근데 이런 커트는 거의 대부분이 전대각이 좀 더 이쁘겠죠? 그쵸? 수평도 많이 갑니다. 수평도. 후대각은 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후대각은. 자, 전대각으로 갔어요. 커트할 때 빗등으로 해라, 빗살로 해라.
네.
빗살로 해라. 자, 대칭이 됐는지 안 됐는지 어디로 봐야 돼요? 얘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사이드번을 보고 맞추는 거예요. 얘가 좀 길죠? 많이 기네요. Checking, 또 checking, 또 checking. 자, 이 상태에서요. 정중선 딱 나와요, 이제. 정중선 나눈 상태에서 다시 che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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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ing. 자, 이렇게 자르면 이제 단발 layer 커트 완성됐어요. 이 상태에서 20대는 뭐예요? 요 코너에 있는 요 부분, 말발굽존에 있는 코너 정리만 해주시면 20대가 원하는 커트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요 커트는요, 10대가 원하는 커트예요. 드라이 한 상태에서요, 다 드라이 한 상태에서 안으로 다 집어넣고 나서 삐져나온 부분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10대가 원하는 커트예요. 자, 20대가 원하는 커트는요, 20대가 원하는 커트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말발굽존 다 나눈 상태에서요, 아니, 이 상태에서 위에 머리 코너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컷, 지금 이 커트에서요, 위에 머리 코너 정리, 이렇게 코너 정리만 해주시면 뭐예요? 20대가 원하는 커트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당연히 커트는요, 원포인트, 앞에 사이드는요, 다중 포인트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자, 위에 사이드, 위에 top에 있는 코너 정리만 해도 안으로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밑에 있는 머리는 뻗치든지 말든지. 그건 알아서 요즘 20대, 10대, 20대요, 매직기가 다 기가 막히게 잘 나요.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나요. 어? 학교도 안 가요. 이거 넣느라고. 학교 지각은 일도 아니에요. 이게 학교 지각하는 것보다 이거 드라이에서 매직기 넣는 게 더 일이에요. 어?
그래도 그룹 말고 돌아다니는
앞머리 그룹 말아서 돌아다니고요.
큰 거 말고
자, 이게 지금 20대가 원하는 커트예요. 20대들이 원하는 커트. 자, 여기까지 이렇게 코너 정리를 해주시면 여기까지 해서 얘가 삼각김밥이 안 돼요. 이 정도만 잘라놔도. 이 정도만 잘라놔도 삼각김밥이 안 되거든요. 자, 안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죠? 오늘 좋은 거 배웠지? 어?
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30대가 좋아하는 층을 한번 또 내자고. 30대가 좋아하는 층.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미쳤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번 할 거야? 몇 번 할 거야?
하는 데까지.
하는 데까지 몇 번? 몇 번 할 거야? 한 30번 해. 어? 자, 전진은 항상 전진은 뭐라고요?
천천히 많이
천천히, 빗질은 많이. 전진은 천천히, 빗질은 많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30번 하면 얼마나 천천히 적게 올라가야 되겠어요. 그쵸? 그리고 자르는 건 어때요? 자르는 건 정말 조금 잘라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뼘이에요. 20cm예요. 그럼 30번 하려면 1mm도 더 안 잘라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20cm, 20cm면 뭐예요? 아니, 20번 하는데 그냥 한 1mm씩만 자르자고. 1mm씩 20번 한번 해보자고요. 어? 자, 시작합니다. 고개는 약간 이렇게 숙여요. 고개가 이렇게 뻣뻣하게 들은 상태에서는 못하겠죠? 그쵸? 자, 1차 가이드선 아까 잡은 상태에서 1차 가이드선, 1차 가이드선 잡은 상태에서 자, 최대한 낮은 각도, 최대한 낮은 각도에서 하나, 자, 핀셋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어.
핀셋 안 썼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가 핀셋을 지금 빗질을 한 상태에서 얘는 절대 떨어뜨리면 안 돼요. 언제까지 계속 가야 된다? 끝날 때까지.
끝까지.
끝날 때까지 계속 진행하셔야 돼요. 9인가?
아홉. 네.
10, 11, 12, 13. 자, 13까지만 여기까지만 올라가시면 어때요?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지금 50피터 이상 넘어갔어요. 층을 더 내고 싶으면 더 올라가시면 되고요. 층을 더 적게 내고 싶으면 덜 올라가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그럼 13번까지만 하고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어때요? 얘는 뻗치는데 얘는 뻗치는 머리가 있어요, 없어요? 안으로 싹 들어가죠? 그쵸? 자, 또 한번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옆에 한번 또 볼까요? 자, 두 번째 옆에 할 때는요, 어떻게 가면 돼요? 최대한 낮은 각도. 위에서 밑으로 빗질 하셔야지 낮은 각도로 갑니다. 아셨죠? 두 번째 할 때는요, 처음에 할 때는 horizontal로 갔죠. 정중선에서는. 이제 diagon으로 가셔야 돼요. 다이아곤으로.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아홉, 열, 11, 12, 13.
보세요. 똑같이 계속 어때요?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죠? 근데 봤어요? 어떻게 자르는지 봤어요? Diagonal 잘랐어요? Diagonal 잘랐어요. Diagonal 잘랐죠? 그쵸? Diagonal 잘랐죠? 네, diagonal 잘랐어요. 봤어요? 봤어요?
원포인트로
제가 diagonal 잘랐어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다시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손가락.
자, 손가락 잘 보세요.
네, 손가락으로 가만히 있다.
손가락 잘 보세요. 자, 최대한 낮은 각도 잡습니다. 하나,
약간 좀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거지.
일곱,
이렇게 돌리는 거
여덟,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홉, 열, 11, 12, 13. 봤어요?
네.
네, 확실하게 봤죠?
네.
네? 본 사람은 보고 안 본 사람은 말고.
원포인트.
네.
원포인트로 이렇게 부채꼴 모양 그거.
네. 그쵸? 자, 이제 옆에 머리 양쪽 사이드 diagonal 들어. 다시 한번 또 체크. 지금 1mm씩만 올라가서도요, 10cm가 올라가면 1cm가 잘리는 거예요. 아셨나요?
네.
연결. 자, 이렇게요. 층이 굉장히 부드럽게 층이 생기죠. 그쵸? 요 상태에서 내가 층을 좀 더 내고 싶다, 더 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있는 머리만, 가운데 있는 머리만 최대한 낮은 각도.
정중선을 잘 찾으셔야 돼요. 아휴, 저번 시간에 머쉬룸 짜느라고 elevation 힘들어 죽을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시킨다고. 어? 그치? 응? 자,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 자, 아까보다 어때요? 층이 concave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귀 어때요?
알바요.
안 파였죠? 근데 뻗쳐요. 왜 뻗칠까요? 사각이니까. 얘는 사각이잖아요. 사각이기 때문에 뻗치는 거예요. 자, 다시 또 층 덜 했으니까 또 올라갑시다. 자, 컨케이브. 정말 선이 예쁘죠? 그죠? 정말 예쁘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